샬롬 지구촌 어린이 여러분, 추운 날씨를 이기고 오늘 예배에 나온 지구촌 어린이 친구들 모두 환영해요. 시작하기 앞서 어린이 방송팀이 종강을 맞이했어요. 어린이 방송팀이 진행하는 올해 마지막 뉴스이니 잘 들어주세요. 그럼 오늘 우리에게 어떤 소식이 기다리고 있는지 함께 들어볼까요?
리딩 패밀리 마지막 화인 26화가 디모데후서 의의 면류관이라는 주제로 지난 28일에 업로드되었습니다. 오늘까지 24, 25, 26화 미션을 모두 완료한 과정은 다음 주 주일 각 마을 예배 시간에 시상하오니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2025년 2월 7일부터 2월 12일까지 중국으로 어린이 겨울 선교를 진행하기 위해 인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총 16명이며 양 채플당 8명씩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24년도 기준으로 4학년에서 6학년이며 12월 10일 화요일 오전 9시부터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구글 신청서로 모집하오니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립니다.
2025년 성장훈련 과정인 경배와 찬양팀 모집 안내입니다. 12월 15일부터 1월 5일까지 모집하여 온라인 링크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오디션 일정은 1월 12일 주일 오후 4시입니다. 자세한 안내사항은 신청 링크를 통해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예배하는 성탄축제가 시끌벅적 크리스마스 호텔이라는 주제로 12월 22일 주일 오후 6시에 지구촌교회 분당채플에서 진행됩니다. 특별히 이번 축제는 분당채플에서만 진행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성탄축제에 참석하는 어린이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 참석하여 즐거운 시간 보내길 바랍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항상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고 예배하는 지구촌 어린이 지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12월 둘째 주 어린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laughs>